화면, 화면 전환이 안 돼. 알지? 따로따로 찍어야 돼.
야, 눈앞에. 어디 가네?
못난이. 넌 못난이가 아니야. 쓸쓸한 연준이의 뒷모습.
어, 여기는.
안 가요?
나 얘랑 같은
언니 우리 브이로그 찍고 있어.
나 칭찬해?
어.
안
내 브이로그야.
안녕하세요. 내 포즈.
너 유튜브에 진짜 올려도 돼? 응. 올려도 돼? 그래. 유튜브에 올립시다. 안녕하세요. 까니 브이로그. 안 올릴 건데. 아, 내가 어떻게 올려?
나 장선, 장선 브이로그.
어, 선아 이거 브이로그 쓸래?
되죠? 네? 그래? 아니, 뭐가 많이 왔어. 아, 지영이다.
완성.
아니야, 브이로그 안 돼.
이 브이로그 대신 찍어주는 거야.
너 브이로그 하시는 거. 아, 하시는
어.
어, 있어 그런 거.
나도 몰라.
얼마나 알아?
응, 나 몰라.
아니, 너 뭐, 모르는 얘기.
그래, 나 몰라. 우리끼리 몰라.
나 몰라. 입 발라야겠다.
갑자기?
야, 나 립 어딨냐? 망고를 먹고 싶으면 먹기가 싫어.
할 수 있어. 뭔지 알지?
뭔가?
뭔지 알지?
이거 못하는 사람 이렇게 보여주지.
뭔지 알지?
내가 망고 먹을 거예요.
방금 내가
여기서 이렇게 보면
잘 보세요.
잘 어울리네. 이거 콜선이라고.
어.
아니, 엄청 왜 콜선이야?
뭐?
왜 웃는 거야?
뭐야, 호호야.
아니, 너 혼자 해.
아, 내
정말 닮았어. 우리 자연광이.
아, 우유 녹았어.
아,
잠깐만.
싸가지 없는 년.
아니, 절대 보여줄 수 없어.
아, 왜 너무 이렇게 뭐죠?
근데 광이 쩌는데?
야, 무슨 얼굴이 사라지는데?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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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이게 포즈가 똑같아.
다시.
나갈래. 나갈래. 고양이야?
고양이. 그 수십 대 수십 대.
나갈래. 나도 봤어, 봤어.
나도 자몽 먹을래.
갈래, 갈래, 나갈래. 이거 잘 나오지 않았어?
맞네? 좋아요. 저 포살 거거든요.
해. 올려.
나 마음에 드는데?
올려.
근데 이게 좀 약간 내 얼굴에
뭐지?
완전 이렇게 찍으니까 이쁘다.
음.